자, 오늘 주택 누수 봤는데 계량기가 이 정도 좀 돌아갑니다. 예, 아주 많이는 안 들어가고 조금씩 돌아가고 있습니다.
아, 사장님이세요?
예? 아, 예.
조금씩 돌아가죠?
예, 예. 물 다 썼지? 예.
나 잠궜어요. 위에도 말했으니까 이제 뭐
아, 그래.
아까 전화 받자마자 바로 했으니까.
지금 잠굽니다.
예, 조금씩 돌아가죠.
예. 예, 알겠습니다.
그 사진 하나 찍어 놓으시고요. 아, 나도 찍어야 되겠다. 아씨.
자, 압력을 냉수 압력인데 4kg 세팅해 놓으면은 압이 쭉 빠지고 있습니다.
그게 무슨 말입니까?
샌단 말이지. 물 대신 공기를 넣어서, 예, 빠진다.
공기가 빠진다.
그는 물이 샌단 말이지.
그걸로 계측하는구나.
예, 예.
아, 이게 계속 이게 빠지는 건가요?
예, 예.
아, 가스로 한다는 건 그렇게 하는 거구나.
이건 배관 압력 검사하는 겁니다.
다 각 전문 분야가 다 있어요. 이런 건 전혀 모르니까.
예.
거기에요? 여기도 치워드릴게요.
자, 가스 탐지 중입니다. 가스 탐지. 80%. 이 지점이 가스가 제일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92%, 90%. 이쪽, 여기 한번 대보세요. 여기 보이게. 예, 숫자 보이게.
네. 정음 탐지를 한번 해서 정확한 지점을 찾아보겠습니다. 이 근처인 것 같은데. 자, 누수 지점은 지금 마우스 있는 이 지점인 것 같은데, 장판을 걷어서 다시 정밀하게 한번 탐지해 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 저 부분이 소리가 제일 크게 들립니다. 오늘은 850. 오늘은 850으로 탐지해 봤습니다.
사장님 어디서 뵀었어 내가.
저야, 여,
여기
세탁소 혹시 아니에요?
아니야.
네네.
여 사무실에 자주 놀러 오는데.
아니, 세탁소에서 본 것 같은데? 그 세탁소에
<laughs>
야, 누수.
옷 드라이 때문에 자주 가거든. 여기 와서 성화 세탁.
아, 저 요 동료 안 사니까.
아닙니까?
이 오늘 누수 포인트는 여기입니다.
<laughs>
여기.
예.
영상 찍어서 제가 이쪽에서 위에서 여기 제 찍는 식으로
동영상 찍어요? 찍으시고 나서
왜 이래 찍어 이래 잘 나오지.
이렇게 찍어야 돼.
예.
그래서 물 나오는 거.
됐어.
하얗게. 동영상 안 찍어도 되죠?
그럼 사장님 아들한테 물려주려고 찍고 사진보다 동영상이 확실하니까
아, 지금 동영상 찍죠.
찍어보세요.
동영상.
예, 딱 여기는 옆으로.
손가락이 거기 있지?
예.
이렇게 여기서.
됐어요.
예, 나오는 거 쫙 보이네.
물 튀는 거 다 보여.
튀는 거 다 보이네. 됐습니다. 수도 보면 되죠?
네.
됐습니다.
호수가 많네.
다 누수되는 부분 고쳤는데 옆에 또 새고 있습니다. 다시 보수를 해보겠습니다. 그 새는 부분. 예. 여기는 더 많이 새네, 아까보다. 여기 두 번 수리했는데, 다음에 세 번째 또 터졌습니다. 여기는.
한번 소리하고 나면 다시 또 터지고 터지고. 이렇게 다시 또 보수해 보겠습니다. 그 찍어 있어. 나오는 거 사진 찍어 있어.
나오는 건 안 보이는데?
자, 해줄게.
네, 사장님, 그 사장님 손을 한번 대주실래요?
예, 이거는 물은 안 나와요. 소리만 나, 소리만.
예. 아, 동영상 찍어야 되겠구나, 그러면. 소리 나고.
자, 세 군데 누수된 거 다 잡았습니다. 최종적으로 배관 보수를 하고 압력 3km. 이 집에 들어온 수압이 2km 밖에 안 됐어.
여기 하나.
3km로 걸었습니다. 3km 걸어갖고 한참 있었는데 꼼짝도 안 합니다. 다른 데는 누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보수 잘 됐습니다.
그걸, 그래서, 그걸 왜 그렇게 또 녹음을 하시죠?
자, 미장 마무리하고 오늘 누수 다 고쳤습니다. 잘 됐습니다.